자, 이번에는 부정문 만드는 방법. 부정문 말 그대로 뭐뭐가 아니다라는 거를 이제 표현하는. 이제 먼저 동사를 분류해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부정문 뒤에 의문문도 또 나오고 그러는데, 자, 동사 이렇게 분류될 수 있어야 돼요. 비동사, 일반 동사, 조동사. 자, 일반 동사라고 하는 거는 비동사도 조동사도 아닌 동사를 일반 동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일반 동사가 가장 많겠죠. 자, 비동사의 부정문 간단해요. 비동사 다음에 그냥 not 붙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he's smart, he's not smart. 똑똑하다, 똑똑하지 않다. 자, 조동사 부정문 그냥 뒤에 not 붙이면 돼요. 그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썼죠? 계속해서 동사 원형 써야 됩니다. 자, she can read it. 그녀는 그것을 읽을 수 있다. She cannot read it. 그녀는 그것을 읽을 수 없다. 자, must하고 have to는 원래 둘 다 뭐뭐 해야만 한다죠? 근데 부정일 때는 약간 의미가 달라집니다. Must not to 형태도 달라요. 그죠? Don't have to. 자, 뭐뭐 하지 말아야 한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자, you must not touch it. 너는 그것을 건드리지 말아야 한다. You don't have to touch it. 너는 그것을 건드릴 필요가 없다. 자, 현재 완료 앞쪽에서 배웠던 have pp였죠? 요때 부정문은 have not pp. 요 현재 완료 시제의 have는 가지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그냥 현재 완료 시제를 만들어주기 위한 조동사입니다. 자, 일반 동사 부정문. 자, 일반 동사 부정문을 만들 때는요, do를 하나 만들어내야 돼요. 그리고 그 뒤에 not을 붙입니다. Do는 수와 시제 일치를 지켜요. 그러니까 여기 does나 did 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do 동사는 하다 혹은 하지 않다로 해석하지 않습니다. 아무런 해석을 하면 안 돼요. 그냥 일반 동사는 이렇게 do not을 그냥 만들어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가 3인칭 단수면 does not, 과거면 did not. 자, 뒤에는 꼭 동사 원형 써야 됩니다. 여기 기억해야 돼요. 자, 그래서 I like it. 나는 그것을 좋아한다. Like는 비동사도 아니고 조동사도 아니니까 일반 동사죠. 그러니까 자, I do not like it. 자, he finished it. 자, 이번엔 과거죠. 그러니까 did not finish it. 이럴 때 do 동사를 하다라고 해석하면 안 돼요. 일반 동사는 부정문을 만들 때 그냥 이 표현들이 그냥 따라오는 겁니다. 자, 그는 그것을 읽는다. Does not read it. 그것을 읽지 않는다. 자, 이제 부정표현 축약. 자, 이렇게 됐을 때 not을 합쳐가지고 not하고 t 사이 빼고 그냥 apostrophe 찍는 거예요. 그냥 얼핏 생각하면 아니 뭐 별로 줄어들지도 않는데 뭘 이렇게 써. 이런데 많이 씁니다. 외워두세요. 여기가 좀 특이하죠? 여기 will not. 여기도 cannot도 좀 특이하네요. 그죠? 자, 다음 문장을 부정문으로 바꾸시오. 자, 요거에서는 자, 그냥 일반 똑같은 부분은 그냥 아니다. 그냥 한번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단계니까 그냥 다 씁시다. A puppy. 자, 그럼 lay는 lie의 과거죠? 그러니까 a puppy 자, didn't을 써야겠죠. lay는 lie의 과거입니다. 과거. 불규칙 동사죠. 그죠? Didn't lie. 눕지 않았다. 자, 그 다음 이번에도 부정문으로 바꾸면 되고요. 이건 조동사니까 또 어떻게 하면 돼요? may not 뭐 이런 식으로. 똑같이 하면 됩니다.